자, 라쎈 칠백삼십 번 문제를 봅시다. 이 차 방정식이 있고 음, 얘 두 근이 삼 차 방정식 얘의 근에 전부 포함이 된다고 했죠. 그럼 아 얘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 잡으면 얘는 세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첫 번째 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가 될 거고 알파, 베타는 a가 될 거네요. 삼 차 방정식에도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삼이 될 거야. 그 다음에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감마 알파는 b가 되고요. 알파 베타 감마는 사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주어진 식을 이용을 해서 풀면, 자, 우선은 여기가 이라고 했네요. 그럼 여기 값이 얼마? 이네요. 이 더하기 감마는 삼이니까 아, 따라서 감마는 일이고 음, 여기 감, 여기다 대입을 하면 A, B, A라, A, 알파 곱하기 베타는 A가 됐고 감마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사가 바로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다시, 그 다음에 여기 쓰면은 알파 곱하기 베타는 A가 되고 감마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베타만 남고 감마가 일이니까 여기는 알파만 남죠. 얘가 B라고 했죠. 구해준 값을 다 대입을 하면 B가 되니까 따라서 B는 육이 되네요. 그래서 A 더하기 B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A 더하기 B는 사 더하기 육 해서 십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